제대로 된 성형 지식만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유니크 성형외과 이세빈 원장입니다. 쌍꺼풀 수술을 좀 쉽게 생각하시는 경향이 있으세요. 대표적인 생각이 쌍꺼풀 마음에 안 들면 풀면 되지 뭐, 이런 생각이에요. 쌍꺼풀을 풀게 되면 쌍꺼풀을 하는 수술, 쌍꺼풀을 푸는 수술 두 번의 수술을 하게 되죠. 말은 쉽지만 막상 그 상황이 되면은 신체적으로나 정신적으로 굉장히 힘드실 거예요. 매몰이나 자연유착 같은 비절개 방법의 쌍꺼풀은 유착이 생기기 전, 보통은 이 개월 이내인데요. 그 기간 내에 매몰된 실을 완전히 제거하면 쌍꺼풀을 비교적 쉽게 풀 수 있어요. 절개 쌍꺼풀 같은 경우는 얘기가 좀 달라요. 쌍꺼풀을 푸는 수술도 쉽지 않지만 쌍꺼풀을 푸는 수술을 하고 난 이후에 문제들이 많이 발생할 수가 있거든요. 이번 영상에서는 절개 쌍꺼풀 수술 후에 쌍꺼풀이 마음에 안 들어 쌍꺼풀을 푸는 수술에 대한 모든 것을 알려드릴게요. 절개 쌍꺼풀 수술로 쌍꺼풀을 만든 후에 쌍꺼풀을 풀려면 절개를 다시 해야 돼요. 기존 절개 흉터에 그대로 절개만 가하거나 기존의 흉터가 너무 넓고 상태가 좋지 않은 경우는 이전 흉터 전체를 절제해낼 수도 있답니다. 그 절개창을 통해서 쌍꺼풀 밑 피부와 상안검 거근의 유착 부위를 찾아요. 그리고 나서 그 유착 부위를 모두 제거해서 유착을 완전히 풀어준답니다. 그 후에는 위에 있는 안와 지방을 끌어내려서 피부와 상안검 거근 사이에 끼워 넣어요. 그렇게 해서 유착이 다시 생기지 않게 예방을 하죠. 그런데 이전 수술에서 안와 지방을 너무 많이 제거한 경우가 있을 거예요. 그런 경우에는 안와 지방을 끼워 넣을 수가 없죠. 그럴 때는 다른 부위에서 채취한 지방을 이식하거나 진피를 이식해서 끼워 넣어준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피부 봉합을 잘 해야 되는데요. 피부가 외반이 되도록, 이버전이 되도록 봉합을 해야 돼요. 이버전은 피부가 바깥쪽으로 뒤집히도록 봉합을 하는 거예요. 그래야 시간이 지나면서 이버전된 피부가 점점점 내려와서 평평해져서 쌍꺼풀이 다시 생기지 않아요. 이때 사용하는 봉합법을 수직 매트릭스 봉합법이라고 하죠. 쌍꺼풀 수술을 한 후 쌍꺼풀이 마음에 안 들어서 쌍꺼풀을 푸는 경우 흉터도 깔끔하게 남고 쌍꺼풀도 풀리면 다행이겠죠. 그런 경우가 많지는 않아요. 쌍꺼풀 푸는 수술이 잘 되었더라도 여러 가지 문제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이죠. 첫 번째는 절개 흉터가 눈에 보인다는 거예요. 절개 쌍꺼풀을 한 후에는 눈을 뜨면 절개 흉터가 쌍꺼풀 속으로 숨어버리잖아요. 그래서 보이진 않는데 쌍꺼풀을 풀어버렸으니까 흉터가 숨을 곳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눈을 뜨면 절개 흉터가 그대로 보여요. 두 번째로 아무리 수술을 잘해도 쌍꺼풀이 그 자리에 다시 생길 수가 있어요. 한번 유착이 생긴 부위에는 다시 유착이 생기는 경향이 많아요. 그래서 수술이 아무리 잘 되어도 쌍꺼풀이 다시 생길 수가 있는 거예요. 재발했다고 보는 거죠. 세 번째로는 위 눈꺼풀이 더 두툼해 보일 수 있어요.
보통은 위 눈꺼풀이 두툼하신 분들이 절개 쌍꺼풀을 해요. 그런데 쌍꺼풀을 했는데 마음에 안 들어서 풀었어요. 풀고 나니까 쌍꺼풀 수술 전보다 위 눈꺼풀이 더 두툼해 보이는 거죠. 그 이유는 유착을 푼 후에 다시 유착이 생기지 않게 피부와 상안검 거근의 건막 사이에 안와지방이나 외부에서 채취한 지방이나 진피를 끼워 넣어주잖아요. 그 연조직들로 인해서 위 눈꺼풀이 더 두툼해 보일 수 있어요. 쌍꺼풀을 푸는 수술 자체가 쉬운 수술도 아니고요. 쌍꺼풀을 푸는 수술을 한 이후에도 여러 가지 문제가 생길 수 있어요. 그래서 쌍꺼풀 푸는 수술은 만족도가 높지 않아요. 쌍꺼풀 수술을 하시려고 마음 먹으신 분들은 쌍꺼풀을 평생 가지고 간다는 생각으로 하셔야 돼요. 혹여나 쌍꺼풀 마음에 안 들면 풀어버리지 뭐 이런 생각이 마음에 조금이라도 남아 있다면 조금 수술을 늦추시고 다시 한번 쌍꺼풀 수술을 생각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이래요. 저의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까지 꼭 눌러주세요. 지금까지 유니크 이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